목적지 저장하기. 목적지는 지도 화면에 아이콘으로 표시하는 마크 또는 포인트입니다. 특정 위치에 마크를 표시해서 기록을 남기고 싶을 때 목적지 저장을 합니다. 목적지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목적지 편집창이 나타납니다. 목적지 이름, 아이콘 종류, 아이콘 색상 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장 또는 목적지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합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지도 화면에 목적지 아이콘이 표시되고 목적지 목록에 기록됩니다. 사용 팁 하나. 목적지는 커서가 활성화되어 있으면 커서 위치에 저장되고 커서가 없으면 현재 배 위치에 저장됩니다. 사용 팁 둘. 목적지 저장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바로 목적지가 저장됩니다. 사용 팁 셋. 여러 가지 방법으로 목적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 버튼 사용. 두 번째, 메뉴에서 새 목적지 사용. 세 번째, 목적지 목록에서 새 목적지 사용. 목적지 삭제하기. 지도 화면에서 삭제하는 방법과 목적지 목록에서 삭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도 화면에서 목적지 삭제하기. 삭제할 목적지를 선택합니다. 목적지 팝업창을 터치하거나 메뉴에서 해당 목적지 이름을 선택합니다. 삭제를 선택합니다. 목적지 목록에서 삭제하기. 메뉴에서 찾기를 선택합니다. 목적지를 선택합니다. 개별 삭제를 하거나 목적지 전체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개별 삭제. 목적지 목록에서 삭제할 목적지를 선택합니다. 삭제를 선택합니다.
모두 삭제. 모두 삭제를 선택합니다. 삭제를 선택합니다. 주의사항. 한번 삭제한 목적지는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목적지, 경로, 항적을 정기적으로 백업하기를 권장합니다.